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이 마데카 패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제품은 동국제약에서 나온 제품이에요. 그래서 테두리 쪽으로 갈수록 얇아지는 beveling 공법을 적용한 제품이거든요. 티나지 않게 잘 밀착이 되고요. 상처 부위를 보호하고 생활 방수가 가능한 제품이에요. 그래서 보시면 제가 지금 손에 이렇게 좀 상처가 좀 생겼어요. 눈에 띄게. 근데 이게 뭔지 아시죠? 일, 어, 크게 다치는 거는 오히려 안 아파요. 근데 이렇게 짜잘짜잘하게 다치면 설거지를 한다든지 물에 닿으면 굉장히 거슬리고 아프거든요. 제품을 이렇게 오픈해 보시면 이렇게 딱 붙이기 좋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생겼고요. 이 제품은 마데카솔 성분과 동일한 테카가 함유다, 함유된 여드름패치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매트한 재질이고요. 또 붙였을 때 이렇게 투명해서 티가 잘 나지 않는 게 특징이거든요. 제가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굉장히 거슬리게 아픕니다. 어? 티가 납니까? 여기 붙였거든요? 근데 티 잘 안 나죠? 그래서 이게 여드름이나 약간 이런 스팟 부위 있잖아요. 그런데 붙이셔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. 매트한 재질이라서 오히려 그냥 피부 같고 티가 안 나요. 일단은 요렇게 한번 붙여보고 제가 뭐 세수도 할 거고 아마 그냥 생활을 할 거 아닙니까? 그리고 나서 다음날 이 상처가 그래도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좀 요렇게 못 붙인 데도 있어서 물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제가 요런 건 좀 양해 바랍니다. 여러분, 제가 이렇게 메디패치를 붙이고 진짜 거의 하루 종일이 지났는데요. 설거지도 하고 지금 뭐 샤워도 하고 하느라고 이렇게 사이드에 붙인 데는 좀 간당간당하게 좀 잘못 붙인 데가 있어서 떨어졌는데 이렇게 잘 붙인 데는 아직까지도 이렇게 붙어있는 모습이 보이죠? 좀 스팟을 보호해준다는 느낌이 들었고요. 한번 뭔가 마데카솔을 이렇게 바른 듯한 느낌? 좀 딱지도 뭔가 좀 더 빨리 낫는 것처럼 굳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요. 좀 여러모로 좀 뭔가 상처가 빨리 아물 것 같아요. 뭔가 이 상처가 굉장히 빨리 뭔가 아물 것 같지 않나요? 진물이 좀 찰 것 같으면 갈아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러 장이기도 하고 너무 좋은데요, 여러분? 상처가 확실히 좀 빨리빨리 딱지도 지고 좀 빨리 아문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아요, 여러분. 여러분도 한번 얼굴이라든지 이런 스팟에 좀 상처 부위를 보호하고 싶, 빠르게 낫게 하고 싶다, 뭔가 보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안녕!